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야인은 오늘도 태백시 그 황지연못을 다시 한번 찾았습니다. 왜냐하면 전자에 올렸던 신년맞이 영상들이 그 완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올려가지고 다시 그 재조명 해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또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늦은 밤 이렇게 다시 찾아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황지연못 후문에서 시작해서 들어가면서 자, 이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는 이런 그 자, 조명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 늦은 저녁 저녁에 지금 여러분들께 새로이 단장된 이 연못의 조명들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자 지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영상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하나하나 하나에서 10가지 조명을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재조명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년맞이 트리를 25년도를 맞는 그 새 신년을 맞는 트리 이렇게 그 멋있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또 얼마 안 있으면 여기에서 또 이루어지는 태백산 눈꽃축제, 그 눈꽃축제가 또 시작되는 곳입니다. 자, 하나하나 제가 이렇게 조명을 보여드릴 테니 한번 아름다운 이 공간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멋진 조명들, 정말 멋지네요. 이렇게 올망졸망 나무 가지서부터 이렇게 조명 설치를 정말 멋지게 잘 해두었네요. 자, 밤이라 그런지 조명이 더 아름답게 빛나는 게 정말 멋집니다. 자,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탐방하면서 봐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또 소음이 나서 좀 시끄럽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공원에 비치된 트리, 신년맞이 트리를 자, 한번 자, 보고 있습니다만, 자, 1월 달부터 또 시작되는 이게 태백 눈꽃 축제, 다행히 개막식이 여기서 또 시작이 되지 않나 이렇게 또 봅니다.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여러분들도 와서 같이 이 아름다운 광경과 이 강원도에 또 이 눈을 빼면 또 시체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멋진 눈과 함께 멋진 겨울을 한번 만끽하면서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나무에도 조명시설이 정말 정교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잘 되어 있고, 자, 멋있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다 보여주지 못했던 이 트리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이 늦은 밤 나와서 지금 여러분들께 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눈만 와서 하얗게 덮어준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 정말 멋진 신년맞이 트리가 될 것 같은데, 자, 올해는 그 눈이 그렇게 오질 않네요. 오질 않고. 자, 작년만 해도 이때 되면 눈이 많이 와서 정말 멋진 광경을 이뤘는데, 자, 올해는 그렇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나비 조명, 이것도 조명이, 실론 조명이 아주 멋지네요. 자, 수시로 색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아름다운 이 트리 영상을 담아 여러분들께 자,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만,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자, 어떻게 보고 계실는지. 여기는 트리탑입니다. 이거는 또, 저쪽으로 작은 그 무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옹기종기 조명을 아주 멋지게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멋진 조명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공원을 돌면서 자, 신년맞이 트리 장식을 해놓은 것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렸습니다. 정말 공원 내부도 아름답지만 조명시설이 받쳐주니까 이 환경이 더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정말 이렇게 멋진 영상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멋진 트리 여러분께 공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황지연못에서 야인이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것으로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에 자, 2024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24년도에 좋은 일 나쁜 일 또 많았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그걸 24년도 다 털어버리고 25년도에는 좀 더 보다 나은 여러분들의 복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